안녕하세요. 옥전농부입니다. 옥전농부 오늘 에메랄드 골드, 에메랄드 골드 지금 화분으로 키우고 있는 거 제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에메랄드 골드도 조금 있긴 있지만 어, 어, 에메랄드 골드가 거의 대부분인데 어, 골든 스마라그도 좀 일부가 좀 있습니다. 골든 스마라그, 여기 보시면 이런 게 골든 스마라그입니다. 얘는 에메랄드 골드고요. 골든 스마라그. 그러니까 골든 스마라그, 에메랄드 골드하고는 비슷비슷한데, 근데 또 이렇게 이제 조금 안 좋은 상태가 좀 안 좋은 것도 몇 개 있습니다. 이제 지금 반 정도 죽었다가 이제 반 정도가 남아서 지금 이렇게 옮겨 나온 건 건데, 그 중에서도 보면은 또 몇 개가 조금 비실비실한데 나머지 부분들은 이제 다 완전히 다 자리 잡은 것 같아요. 완전히. 이게, 이게 보면은 이런 게들이 뭉그러웁니다. 아, 저기 그 골든 스마라그, 골든 스마라그, 이런 게 골든 스마라그고요. 이렇게 펑퍼짐하게 크는 게 에메랄드 골드입니다. 골드인데 지금 이제 화분으로 지금 키우고 있는데, 어, 지금 현재 보면은 하여튼 뭐 몇 그루 정도는 조금 그렇고 나머지 부분은 이제 다리를, 자리를 완벽하게 잡은 것 같아요. 완벽하게 자리를 잡아서 지금 씩씩하게 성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것 같은 경우는 삽목했던 것들이 아니고요. 어, 곁가지 제거해 주다가, 곁가지 제거해 주다가, 음, 뿌리가 내린 것들을 겨울을 내 가지고, 겨울을 내서 지금 이제 봄에 이렇게 내놓은 겁니다. 화분으로 내놓은 거니까. 근데 지금 잘 자라고 있고, 하여튼 크게 이제 지금은, 지금부터는 이제 이렇게 몇 개, 한 서너 개 정도는, 서너 개, 네 개, 다섯, 여섯 개 정도는 조금 어려운 것 같고, 저것들 빼놓고는 이제 나머지 부분들은 봤을 때는 이제 완전히 자리 잡았습니다. 자리 잡아서 잘 크고 있고요. 하여튼 제가 이제 이렇게 화분으로 한번 계속 키워볼 생각입니다. 화분으로 키워서 한 일 미터 정도까지는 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 화분으로도. 이 화분으로도 일 미터 정도까지는 키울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일 미터 정도 키워 가지고 한번 또 필요하신 분들한테 분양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나무 부분이 지금 많이 심어져 있는 부분이 많이 있기 때문에 하여튼 여기 이 부분은 제가 화분으로 한번 키워서 한 일 미터 정도 키워 가지고요. 어, 필요하신 분들한테 한번 저렴하게 한번 분양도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자, 하여튼 옥전농부, 어, 에메랄드 골드, 골든 스마라그, 어, 곁둥이들입니다. 곁둥이들. 곁둥이들 겨울 나고 지금 봄에 이렇게 이제 화분에다 원래 겨울에 화분에 옮겨 가지고 이제 하-, 하우스에 있다가 예, 밖에 나와 있는 것들입니다. 정말 잘 크고 있습니다. 하여튼 잘 크고 있으니까 하여튼 이게 자라는 모습들 또 계속 여러분들에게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옥전농부를 구독해 주신 우리 구독자님 항상 감사드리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옥전농부 처음 영상 오시, 보시는 분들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 좀 드리고요. 나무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 작년, 음, 삼월 말부터 영상 부분을 쭉 보시면은 나무 키우시는데 굉장히 도움이 될 겁니다. 감사합니다.